요번 시간은 괴수 8호 6화 미리보기 컨텐츠를 시작할 건데요. 저번 5화에서는 스토리 기반으로 전개되어 다소 지루한 에피소드였는데 과연 이번 시간에는 어떤 내용들이 펼쳐지게 될 것인지 리뷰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괴수가 출몰한 현장에 도착한 그들은 토벌 구역을 선정하여 여수들이 경계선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막아내는 임무를 맡게 되었습니다. 키코루의 활약 덕분에 간단하게 여수를 막으며 레노 또한 자신의 적성을 찾아 탄의 성질을 빙결로 바꿔가며 비교적 선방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이 부분은 원작에서 레노가 활약하는 장면으로 이어지는 부분이라 차후 있을 전투 장면에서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네요. 카프카 또한 자신의 무기 해체하기를 시전하며 괴수의 몸을 분석하여 핵의 위치를 파악했고 증식기관이 있다는 나이스한 분석 덕분에 방위대에게 큰 도움을 주게 되는데요. 올 카프카 드디어 공을 하나 세운 걸 보니 괴수화가 안 되더라도 도움을 줄 수 있겠더라고요. 드디어 미나의 주특기 무기와 함께 그녀의 해방전력이 공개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녀의 해방전력은 무려 96%! 이 부분 애니로 나오면 엄청 웅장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가장 기대가 되는 부분이네요. 그리고 호시나 또한 장난기 많은 느낌을 많이 보여주는데 그의 일족은 오래전부터 괴수 토벌을 해왔던지라 근거리 전투만큼은 넘사벽 실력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평소에는 장난기 넘쳐도 전투할 때만큼은 진지한 모습을 보이는 게 굉장한 호감 포인트를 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때 괴수의 사체를 보고 있는 사람이 아닌 괴수의 등장에 이하루는 그만! 레노 또한 위기에 처했지만 그는 아슬아슬하게 몸을 피하게 되는데요. 알고 보니 키코루의 얘기를 통해 공략 방법을 알게 되었고 그녀의 도움 덕분에 공격을 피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다수의 공격을 피할 수 없었던 그는 결국 죽는 줄 알았지만 이하루의 희생으로 그는 무사할 수 있었는데요. 이하루 캐릭터가 약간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에 나오는 키리시마와 같은 열정이 넘치는 캐릭터 같기도 하더라고요. 이하루와 레노의 연기로 간단하게 괴수를 공략하는 줄 알았지만 그는 사체의 벽을 이용하여 모든 공격을 전부 막게 되었고 레노는 결국 이때 괴수의 기운을 느낀 키코루와 카프카, 자 과연 그들은 인간의 말을 하며 지능이 높은 이 괴수를 처리할 수 있을 것인지. 이렇게 해서 괴수 8호 6화 미리보기 컨텐츠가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 미나의 해방전력과 인간형 괴수의 등장을 알 수 있었는데요. 확실히 대장급답게 해방전력 96%를 보여준 미나의 모습은 넘사벽 스킬을 자랑했는데 어서 빨리 이 장면을 애니로 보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인간형 괴수가 또 등장하며 평범한 공격으로는 절대로 그를 죽일 수 없다는 것을 느꼈는데요. 가뜩이나 괴수라 힘도 세고 방어력도 높아 공략하기 힘든데 지능이 있어 상황 분석을 통해 유리한 쪽으로 공격하는 게 이 괴수를 그리 쉽게 토벌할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의 미리보기 컨텐츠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